네, 지난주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올바른 스윙의 길을 찾자에 대한 얘기를 해드렸다면 오늘은 스윙 궤도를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사실 지난주에 시청자분께서 질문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꼭 굳이 스윙 궤도를 교정해야 되나요?
네.
그냥 한 가지 궤도가 나오고 일정하게 치면 좋지 않을까요? 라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근데 사실 그 얘기가 어떻게 보면 맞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요, 우리가 이 구질 궤도가 나오기 시작하면요, 그만큼 계속 일정하게 나오기보다 점점 심해지는 현상들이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선수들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이제 꾸준히 교정을 조금씩 하시는 것이 훨씬 좋고요. 그리고 아마추어 골퍼분들의 꿈 중에 하나가 에이지 슈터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요, 자신의 나이대와 같은 타수를 치는 게 또 꿈이라고 하더라고요.
정말요?
저도 그런 용어를 몰랐었는데 그런 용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게 스윙 궤도랑 정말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거죠?
그럼요. 우리가 그냥 여기서 안주하게 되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점점 심해져요. 그 구질이 한번 슬라이스가 나면요, 지금은 조금의 휘어짐이 생기지만 치다 보면 점점 더 많이 휘어지게 되고 더 많은 슬라이스가 나서 그러다 보면 고민이 되고 그런 분들이 아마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스윙 궤도를 좀 교정해보고 그리고 내가 좀 더 구질 자체가 심해지지 않도록 이제 좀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그 본격적인 얘기를 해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못 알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꼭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요. 대부분 이제 슬라이스가 나기 시작을 하면요, 스윙이 전부 다 이렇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깎아치는 out-in 스윙을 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훅이 나는 골퍼분들은 인사이드 아웃에서 스윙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렇게 두 가지만 딱 생각을 해서 나는 왼쪽으로, 공이 우측으로 슬라이스가 나니까 깎아치는 거야. 공이 왼쪽으로 가니까 나는 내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정말 잘못된 얘기여서 어떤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자, 예를 들어서 스윙을 했을 때 제가 alignment stick을 놓고요. 스윙 궤도가 내가 목표 서 있는 방향보다 지금처럼 in에서 아웃으로 만약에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때 내가 똑같이 서서 스윙을 in에서 아웃으로 했을 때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과도하게 열려 맞으면요, 슬라이스가 아니라 우측으로 열려 맞는 푸시 볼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in에서 아웃으로 스윙했을 때 훅이나 왼쪽으로 당겨져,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in에서 아웃으로 스윙이 만들어졌을 때 클럽 페이스가 조금 닫혀 맞으면요, 끝에서 휘어지는 좀 훅, 우측으로 출발해서 왼쪽으로 휘어지는 훅이 나요. 근데 이걸 왜 알고 계셔야 되냐면요, 여러분들이 단순히 우측 왼쪽으로만 생각을 하시면 내가 잘못된 연습을 하실 수도 있다는 거죠. 나의 스윙 궤도는 in에서 아웃인데 나는 in에서 아웃이 아니라 아웃에서 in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로 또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스윙 궤도가 내가 똑바로 수직으로 수평으로 섰는데 스윙 궤도가 지금 alignment stick처럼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스윙 궤도가 만들어질 때 클럽 페이스가 열려 맞으면요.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이제 슬라이스 구질이 만들어져요. 왼쪽으로 출발해서 우측으로 막 휘는 그런 구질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반대로 똑같이 스윙 궤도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루어질 때 클럽 페이스가 탁 닫혀 맞으면요. 그냥 왼쪽으로 출발하는 그런 구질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대부분 보통 슬라이스가 많이 발생하는 분들을 보면요. Out-in 궤도가 많이 발생하는 분들을 보면 이제 슬라이스 구질도 나지만 왼쪽으로 당겨치는 듯한 그런 pull ball 그런 것도 많이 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꼭 그 부분을 알고 계셔야지만 내가 혼자 스스로 스윙을 교정을 하더라도 좋은 방향으로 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out-in의 궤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셔야 되는 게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takeaway 출발 자체가 잘못되는 경우 스윙 궤도가 올바르지 않다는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스윙을 하실 때 백스윙 스타트가 인사이드로 시작을 하게 되면요. 백스윙 스타트가 인사이드로 시작을 하게 되면 백스윙 top에서 클럽이 많이 들리게 돼요. 그럼 팔의 위치가 높겠죠. 그러면 out-in의 스윙의 궤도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요. 클럽 자체가 우리가 인사이드로 가는 게 그러니까 보통 out-in이면 인사이드에서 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out-in, in-out의 궤도는 우린 다운스윙의 궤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시작 자체가 in이던 아웃이던지 간에 우리가 out-in 궤도는 다운스윙 때 바깥쪽에서 안쪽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헷갈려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시작 자체가 백스윙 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takeaway 자체가 안쪽으로 많이 빠지게 되면요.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스윙이 많이 나와요. 그러다 보면 이미 나는 양손의 위치가 굉장히 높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스윙의 힘 자체를 앞쪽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쓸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시작을 하실 때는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손의 어드레스 때 손의 위치 있죠? 이 위치를 이렇게 alignment stick이나 혹은 클럽을 가져다 놓고요. 그 다음에 takeaway를 했을 때 원래 있었던 손의 위치에 있어야지만 된다라는 거죠. 이 손의 위치가 원래 있었던 위치에서 이렇게 급격하게 안쪽으로 빠지면서 멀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원래 있었던 위치에서 그대로 유지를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죠. 이렇게 안쪽으로 빠지는 것이 아니고 원래 어드레스 때 있었던 손의 위치가 takeaway 갔을 때도 그 위치 즈음에 머물러 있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항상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takeaway를 일단 출발을 좋게 만들어 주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사실 우리가 out-in 궤도에서 가장 많이 실수를 하고 가장 많이 여러분들이 발생을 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대부분의 팔의 힘으로 다운스윙을 내려오기 시작을 하세요. 그러다 보면 클럽 자체를 인사이드로 끌고 들어오지 못하고 보통은 다 바깥쪽에서 이렇게 힘을 쓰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운스윙 시작을 할 때 보통은 대부분 제가 생각하는 경우나 혹은 제가 만난 아마추어들의 의견을 들어보면요. 백스윙을 쭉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때 클럽을 이렇게 끌고 내려와야 된다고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네.
그런데 저는 그 의견에는 정말 반대를 합니다. 예전에 허석호 프로님도 그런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네.
다운스윙 내려왔을 때 이거 멀리 내려와야 된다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정말 드라이버에서는 정말 맞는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공감을 해요. 근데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이 다운스윙 때 클럽을 끌고 내려와야 된다고 생각들을 하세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요. 손과 몸이 굉장히 가까워지면서 스윙 궤도가 굉장히 가팔라지죠. 그러다 보면요. 클럽 자체도 굉장히 아웃사이드, 바깥쪽에서 내려오는 스윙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끌고 와야 되는 건요. 뭐냐면요. 손과 몸이 가까워지면서 끌고 오는 것이 아니고요. 그냥 손목 자체가 끌고 내려올 수 있는 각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대신에 여러분들이 스윙을 하실 때는 어떤 느낌을 느껴야 되냐면요. 백스윙을 쭉 갔다가 다운스윙 때 클럽이 굉장히 넓게 손이랑 몸이랑 가깝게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요. 클럽이랑 손이랑 몸이랑 굉장히 멀리 내려온다라는 느낌을 느끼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처음 시키시잖아요. 그럼 대부분 나 뒷땅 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들을 하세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사람 몸은요, 보상 동작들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게 넓게 내려오다 보면 내가 손목이 풀리면 안 되는 걸 알기 때문에 손목을 그 다음부터는 끌고 내려오는 그런 방법들을 찾아가더라고요. 그래서 다운스윙 내려왔을 때 손과 몸이 가깝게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요. 멀리 내려온다라는 생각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측면에서 봤을 때 측면에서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클럽 헤드와 손의 위치를 한번 찾아보시면요. 클럽 헤드는 분명히 약간 안쪽, 손보다 안쪽에 있어요. 측면에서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백스윙을 쭉 가서 넓게 내려왔을 때 클럽 헤드가 손보다 이렇게 뒤쪽에 있죠. 근데 이 상태에서 클럽 헤드가 이렇게 손보다 앞쪽에 있게 되면 절대로 인사이드로 내려오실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넓게 내려오는 거 플러스 항상 클럽 헤드가 내 손보다 뒤쪽에 있다라는 느낌으로 공을 가격하시는 것이 훨씬 더 스윙의 궤도가 바깥쪽으로 들어오지 않는 방법이니까요. 꼭 그 부분을 체크를 해보시고요. 저도 한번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일단 다운스윙 내렸을 때 무조건 클럽 헤드가 좀 뒤에 있다라는 느낌 플러스 손이 좀 넓게 움직인다라는 느낌을 좀 가져주시는 게 좋아요.
아, 궤도가 너무 예쁜데요?
샤.
네, 그러면 사실 지금처럼 약간 왼쪽으로 그리고 약간 끝에서 약간 드로우가 나는 구질들이 좀 나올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느껴지는 건